안녕하세요. 마이크를 끄고 얘기를 했었네요. 저번에 이어서 이거를 한번 다시 한번 해볼 텐데요. 여기서 <clears throat> 아, 마이크가 끊길 것 같네요. 잠시만요. 아, 됐으려나? 어, 퍽. <laughs> 뛰어가서, 아씨, 뛰어가서 하래, 해버려야 되는데. 아, 더블 점프. 아, 근데 이게 그렇게 중요한 아이템은 아니더라고요. 그냥 히든 아이템일 뿐이지. 아씨, 한 번만 더 해보고. 아, 어, 뭐 망, 망했다. 제발. 오, 됐다! 헐, 여기서 세이브 했어야 되는데. 아, 잠깐만. 세이브 안 돼? 안 돼! 아, 어떻게 했지? 아씨, 미치겠다. 아, 어떻게 했지? 아, 아, 최대한 가까이 있어야 돼. 최대한 저기 끝에 가까이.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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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이게 뭐하는 짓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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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깝다. 아, 아, 마지막. 안 해, 씨. 아, 이것도 왕도깨. 처음부터 멘붕인데 어떡하죠? 아, 아, 나, 씨. 아, 나. 안 해! 아, 진짜. 도대체 이 탄에서 이러면 어쩌라는 거야. <laughs> 좋았어.
<clears throat> 아, 뭐 안 맞았다. 아, 망했어. 아, 망했네. 아, 안 돼! 아! 오, 됐다. 아, 아! 뭐한! 뭐하니, 아. 이렇게 쏘고, 이렇게. 이렇게 쏘고, 이렇게. 이렇게 쏘고, 이렇게. 이렇게 쏘고, 이렇게 쏘고, 아, 이게 컨트롤이 어렵네. 이렇게 쏘고, 이렇게 쏘고, 이렇게. 아, 이렇게 쏘고, 이렇게. 이렇게 쏘고, 이렇게. 이렇게 쏘고, 이렇게. 어, 뭐야. 그니까, 이렇게 점프하고, 이렇게. 이렇게 쏘고, 이렇게. 이렇게 쏘고, 이렇게. 이렇게 쏘고, 이렇게. <clears throat> 연습을 해야 돼. 오, 오. 아! 아, 아깝다. 이렇게 쏘고, 이렇게. 이렇게 쏘고, 이렇게. 이렇게 쏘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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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s throat> 기다렸다가, 여기서. 오케이! 빨리 올라가. <clears throat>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아! 됐다. 아! 아, 어떻게, 아. 깼었는데, 저번엔. 아. 연습 안 할 때 마지막 그, 마지막 그 불 들어오는 거 있잖아요, 왕이. 거기까지 갔었거든요. 아씨, 망했다. 아, 망, 아. 이렇게 해서. 아씨, 약간 늦었다.
<clears throat> 좋아. 아, 불안하다. 와! 아! 아우! 그래서 점점 컨트롤을 좀 다시 되찾아가고 있어요. <laughs> 는 개불. <laughs> 아, 어렵다. 진짜 어렵다 이거. 아. 아, 힘들어. 짠! 아, 아, 아. 올라가. 아이. 자. 아, 뭐야? 쏘라고. 아. 좋았어. 느낌 좋아. 허! 아! 너무 빨랐어. 아. 아, 그래도, 아, 아, 아깝다. 와, 어, 어. 지금이야. 지금이야. <clears throat> 오케이. 흐! 뭐야? 헤이야. 지금이야. 지금이야. 아이씨. 젠장. 지금이야. 오케이. 어, 안 돼. 오케이. 와. 아, 이게 왜 밀려나, 왜 밀려나면은 왜, 왜? 아. 아! 진짜 열받아. 아니, 이 왕만 지금 영상이 몇 개째야. 벌써 이 편째잖아, 이 편. 아, 진짜 열받네. 죄송해요, 진짜. 저도 이러고 싶은 게 아니에요. 저도 잘하고 싶죠. 당연히. 제 마음을 좀 알아주세요.
아, 터질 뻔했는데. 헛! 아, 올라가 그냥. 오케이. 여기서 깰 수 있어. 아! 좋았어. 와. 아. 안 돼! 아! 오. 아. 좋았어. 오, 좋았어! 제발! 제발 할 수 있어! 나, 아, 아, 아! 해낸, 해낸다! 해고 만다. 안 돼! 안 돼! 아! 저 빨간 곳에 닿으면 죽습니다. 아! 아, 그래서 이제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희망이 보여, 희망이 보여. 어. 침착하게 하면 돼, 침착하게, 침착하게. 컨트롤, 컨트롤. 미세한 컨트롤. 아. 아. 지금이야! 아, 아깝다. 올라가! 어. 좋았어. 아, 흥분하지 마, 흥분하지 마. 열 개, 열, 아, 열 개가 아니라. 그래도, 아! 어느 정도 여유 생겼어. 와! 그렇지. 기다려. 와! 어, 위험했다. 어, 뭐야, 벌써? 아, 이 바보야! <laughs> 이제 저기까지는 그래도 이제 <clears throat> 기본입니다. 아. <clears throat> 아, 진짜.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희망이 보여. 희망이 보여, 희망이. 아, 잠깐만. <clears throat> 어, 많이 때렸다. <clears throat> 아, 안 돼. 안 돼! 오케이. 아! 아!
아, 왜 안 나와? 아, 진짜. 아, 열받아. 왜 안 나와? 원래 지금쯤 나오잖아, 이렇게. 이거 봐. 분명히 아까랑 거리가 달랐어. 사기꾼. 아, 힘들어. 지금이야. 오케이. 음. 너. 아. 짜! 욕심 부리지 말자. 아, 아, 진짜, 진짜. 아, 힘들어. 미치겠다. 제가 또 말이 없었죠. 아, 지금이야. 끝에 서서. 아! 오케이. 최대한 많이. 아이, 젠장. 아, 올라가. <clears throat> 와. 자. 아. 아. 너. <clears throat> 자. 자. 아! 저보고 막 뭐라 하지 마세요. 똑같은 거 계속 찍는다고. 진짜 영상 그럼 접습니다, 진짜로. 아, 여러분들 이거 님들, 님들이 이거 해달라 그래서 하는 건데 못한다고 막 뭐라고 뭐라고 짓거리면 진짜 나보고 어쩌라고. 접으라는 거지. 아, 진심. 아, 영상 끊으니까 더 집중이 끊어져서 못하겠어요. 길어지든 말든 그냥 지루하든 말든 쳐보세요.
아! 깼다. 아씨, 이거 어떡해. 아! 미친. 아, 썩을. 아. 이게 뭐하냐. 이게 한 시간 찍겠네 이거 진짜. 아니, 이 탄, 이, 이 탄 왕 하나를 못 깨가지고 이, 아. 진짜 한심하다. 그걸 또 하는 내가 한심하고. 이 탄 게임을 누가 만든 거야, 씨. 아, 이거. 오씨, 깜짝아. 아! 뭐하냐, 나! 아, 진심. 아, 욕하고 싶다. 아. 아, 욕하고 싶다. 말 없다 뭐라 하면 또 진짜 바로 사용자 차, 차단. 님들이 이걸 말하면서 해보세요. 뭐, 뭐, 알아요. 뭐, 뭐, 대정령님 같은 분들 말하면서도 잘하고 이거 다 깬 거 알아요. 근데 제가 그분이랑 똑같습니까? 실력이 같아요? 그분은 게임을 타고나신 분인데? <clears throat> 그분은 솔그린도 깬 사람이에요. 솔그린. 이거보다 몇, 몇십 배는 더 어려운. 전 그거 시도도 못해요. 그거 하다가 진짜 저 컴퓨터 부셔, 부술걸요? 아씨, 퍽. 아, 망했다. 어. 오, 깼다! 아씨! 아, 진심, 이건 뭐냐? 나 뭐 어쩌라는 거지? 아, 진, 아, 진심! 아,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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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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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 아, 진짜 떨어지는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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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아, 깼나? 아, 내 손, 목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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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한 시간째다. 아, 진짜 한 시간째다. 아, 진짜. 레알. 아씨, 깜짝. 아, 미친. 영상 한 십 분 그냥 날릴게요, 이거. 아, 너무 안 된다. 아, 다 보시기도 지루하실 테니까 그냥 날릴게요. 앞에 정도? 앞에 정도 십 분 정도는 날릴게요. 그거 가지고 또 뭐라 하면 진짜 난 진짜 할 말 안 난다. 아, 미친. 됐다. 이번에 된다. 침착하게 넘어가서 다 죽여. 오오오오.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지? Oh my God! 미치겠다. 저거 어떻게. 아, 씨. 퍽.
침착해. 아, 나 왜 멈췄지? 어. 아, 초보자의 마음으로 공략을 해야 돼. 어느 정도 됐다고 이제 방심하면 안 되고, 초보자의 마음으로 진짜 완전 안전하게. 아, 아, 아. 엄마! 우와. 아, 사십 분 만에 깨겠다. 제발 깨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몽케야, 할 수 있어, 너. 어? 할 수 있어. 내가 누군데? 몽키야! 내가 바로 몽키야. 게임의 신 몽케. 아! 어, 맑은, 아씨, 진짜 이럴 때, 이럴 땐 다시 열받아요. 엄청나게 쉬운 곳에서 죽을 때, 죽어서는 안 될, 안 될 곳에서 죽을 때, 납득이 안 되는 곳에서 죽을 때. <clears throat> 으차. 어이, 깜짝아. 좋았어, 이건 잘 넘겼어. 렉 걸리냐 왜 갑자기 컴퓨터가. 불길하다. <laughs> 뭐. 아니! 이거 이십 분 날려도 이십 분이야. <laughs> 아. <clears throat> 아, 깜짝아. 어? 뭐야? 아, 망했다. 올라가, 그냥 올라가, 제발. 오케이. 우와. 우와!
와, 망할 뻔했다. 와, 와, 저 하나, 하나, 하나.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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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서 잠시만 영상 끊을게요. 아, 드디어 됐습니다. 이게 가만히 기다리면 되는 거였네요. 자, 여기서 어떻게 하더라? 아, 이렇게 해서 <clears throat> 삼 탄이다! 예, 여기까지. 어? 네, 여기까지 몽키였고요. 안녕히 계세요.